지체. 얼마 전부터 자꾸만 오른쪽 어깨에 통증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방을 맨다거나 무거운 짐을 들 때 왼팔을 많이 사용합니다. 물리치료를 받아보지만 별 차도가 없습니다. 아직 정밀 진단은 받아보지 않았지만 어깨 인대가 고장인 것 같다는 소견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왼팔은 오른팔의 몫까지 모든 일을 혼자서 담당합니다. 그러면서도 불평하거나 오른팔을 게으르다고 나무라지 않습니다. 그것은 왼팔이나 오른팔 모두 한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왼팔뿐 아니라 모든 지체가 오른팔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오른팔을 보호해줍니다. 저는 여기서 그리스도인들이 서로를 위해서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울 사도는 교회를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라고 말합니다. 한 지체는 한 몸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교회들을 보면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생각이 다른 것도 많이 보입니다. 교회 내에도 시기와 질투, 미움과 대립은 항상 존재합니다. 때로는 표면에 드러날 정도로 심각한 상태를 맞기도 합니다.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다 보면 감정의 골이 깊어져 대체로 교회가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단이 나눠지는 것도 그렇습니다. 명분이야 있지만 그 명분이란 것이 하나의 수순에 불과한 것이지 실은 몇 사람의 욕심 때문임을 우리는 많이 보아왔습니다. 교회가 건실하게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한 지체가 되는 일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기와 같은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정죄하거나 나보다 편한 부서에서 일한다고 해서 시기해서도 안 됩니다. 한 지체에는 여러 기관이 있듯이 교회에도 여러 봉사부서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교회 봉사를 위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이 달란트를 잘 개발하고 필요한 곳에 잘 사용한다면 교회는 날로 든든해져 갈 것입니다. 우리 육체의 한 부분이 고장난다면 다른 부분이 고장난 곳이 회복되도록 감싸주고 아껴줍니다. 그리고 온전히 회복된 후에도 자랑하거나 과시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참 중요한 원리입니다. 교회에서 거리난 부분의 일까지 맡아서 하고도 자랑치 않는다면 이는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일일 것입니다.
교회가 크거나 작거나 일할 부서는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각기 다른 지체들의 연합입니다. 이 사람에게 없는 재능이 저 사람에게는 있고 어떤 일에든지 필요 없을 사람같이 보이던 사람도 어떤 때는 참으로 요긴하게 쓰임 받을 때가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듯이 우리도 모두가 연합하여 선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것은 한마음이 되어 교회를 세워가는 일입니다. 입술로만 형제나 자매로 부르짖을 일이 아니고 마음으로 형제와 자매라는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교회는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교회는 하나님 보시기에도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